맞아. 널 걱정하는 거야. 왜? 나는 걱정도 하면 안 돼? 네가 도와달랬으니까 도운 거야. 별 뜻 없어. 너도 참 취향 많이 약하다. 이걸 자기 전에 읽어달라는 거냐? 그것도 나한테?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. 일단은 이 책에도 관심을 가졌다고 하니 뭐 속는 셈 치고 읽어주긴 하겠는데 진짜 괜찮겠냐? 말리는 건 아닌데 불안해서 도중에 자버릴까봐. 아, 뭐 됐나? 자면 자는 것대로 성공이니까. 그럼 누워. <laughs> 네가 누워야 책을 읽어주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그래도 나름 잘 때 들려주는 책이잖아. 알아들었으면 빨리빨리 눕지. 언제까지 나 기다리게 할 셈이야? 그래서 뭐 먹을 건데? 먼저 밥 먹자고 했으니 뭘 먹을지는 생각해뒀겠지? 아무 생각 없었다고? 그래놓고 나보고 밥 먹으러 가자고 찡얼거린 거야? 나 참 대책 없는 녀석이로군. 먹고 싶은 건 없어? 아무거나 괜찮다고? 그 대답은 좀 마음에 들어. 가자. 왜 그렇게 멍하니 있어? 밥 먹으러 안 갈 거야? 네가 무계획일 줄 알고 기다리면서 식당 예약해놨어. 분명히 하자면 네가 좋아서 식당 예약해둔 거 아니야. 지금 점심시간 딱 겹쳐서 혼자 팔까봐 그런 거니까. 그래서 갈 거야, 말 거야. 네가 언제부터 내 거였냐? 내가 네 건데.